이제 역대상 다윗의 생애가 거의 다 마쳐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윗 왕이 참 어떻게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았고 어떻게 쓰임 받았고 다윗 왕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귀하게 여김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인가 하는 것을 하나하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귀하게 여김을 받았구나, 이래서 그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언뜻언뜻 느껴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다윗이 자기에게 속한 군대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 짧은 한 장의 말씀에 어떻게 그걸 다 기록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성경을 읽으면서 마음에 기억하는 것은 읽기도 힘든데 이걸 어떻게 다 기억해서 다 그 이름을 기록했을까 하는 마음이 우선 들고요. 하나님께서 다윗 왕국의 지도자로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던 한 사람 한 사람, 다윗뿐만이 아니라 다윗에게 충성하며 그 백성을 다스렸던 사람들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기억해 주시는구나, 그 생각이 다시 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름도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이름이 하나님께서 기억한 바가 되어서 아무개 아무개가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를 지켰더라, 이렇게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면 얼마나 큰 영광이 되겠습니까? 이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모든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더라, 승리를 주셨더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죠. 그 말은 이 다윗에 속한 다윗이 다스리는 이 군대들이 이 다윗을 위하여 싸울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여기 나오는 이 군대의 우두머리들의 이름들, 이들이 다윗과 함께 전쟁터에서 승리했던 사람들의 이름이라 이 말이죠. 근데 참 놀라운 것은 그렇게 모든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왔던 다윗의 군대들인데, 다윗의 군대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전쟁이 일어나면 뭐 몇만은 말할 것도 없고 수십만이 몰려와서 전쟁을 할 때가 많은데, 이 다윗이 그 군대를 어떻게 통치를 했는가? 어떻게 그 많은 군대를 다스렸을까? 오늘 말씀을 읽다가 보면 각 반으로 나누게 되는데 12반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1년 12달이니까 이 군인들이 다 함께 군 복무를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한국에 가면은 예비군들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미국에도 그렇다고 합니다마는 많은 군대들 가운데 12팀으로 나눴다고, 오늘 반으로 나눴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한 반이 몇 명이라고 그랬어요? 24,000명이라 그랬단 말이죠. 아니, 24,000명이 12달이니까 한 달씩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12반이 있으니까 1월에는 2반, 2월에는 2반, 또 3월에는 2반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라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반이 나라를 지킬 때 나머지 반은 자기의 생업에 종사하는 거죠. 그냥 나라의 평민으로 살아가다가 이제 자기 차례가 돌아오면 이제 무장을 하고 이제 군대 복무를 하는데 얼마 동안 하는 것입니까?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만 열심히 하고 자기는 다시 돌아가고 다른 반이 와서 또 지키는데 그 반이 24,000명이라 그랬다는 거죠. 저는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 대한민국에도 요즘은 군인이 한 40만 정도 된대요. 제가 젊을 때만 해도 60만 대군이라 뭐 이렇게들 얘기했는데 이제는 자꾸 자꾸 줄어가지고 군대들이 점점 숫자가 적어진다 그러잖아요. 그래도 이 40만 군대가 어쨌든 이제 군대 들어가서 완전히 풀타임으로 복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 수많은 전쟁이 있고 그 다윗의 나라를 침범하는 많은 나라들 전쟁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백성들이 생업에 종사하게 하고 그 중에서 24,000명씩 돌아가면서 하게 했단 말이죠. 아니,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수많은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셨을까?
신기하잖아요. 참 놀랍습니다. 이 다윗이 늘 그 마음속에 내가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내가 힘이 있어서 우리 군대가 많아서 우리 군대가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군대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다윗이 그 어린 때 골리앗을 향해서 말하잖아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를 향해 하지만은 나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를 향해 나간다. 그렇게 했던 거죠. 이 다윗은 평생을 물론 한 나라의 군대를 움직이는 왕이었지만 하나님, 이 군대를 다스리시는 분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는 그 고백이 다윗에게 늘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그런 말이 전혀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이 다윗의 업적을 이제 기록하고 마무리를 지으면서 군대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는 전혀 우리 군대가 이렇게 강했다, 우리가 수십만이다, 뭐 어떻게 우리가 이겼다, 그런 말이 전혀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대로 하나님, 이 모든 군대는 당신의 군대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다윗 왕국의 군인들을 그렇게 다스렸다 하는 말씀들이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조그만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높여주시면 금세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내가 이 모든 것을 이루었다, 내가 했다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는 다 있죠. 다윗 역시도 사실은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오늘 말씀 가운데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약속하신 말씀이 여기 나오지요. 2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그래요. 인구조사를 하는데 다윗 마음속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요, 하나님이 주신 군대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 것을 알면서도 자기 마음속 한쪽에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헤아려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의 왕조 때에 내 나라에 지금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셨는가, 이것이 어찌 보면 다윗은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다윗 마음속의 중심을 보셨던 것입니다. 어느새 다윗의 마음속에 은근히 내가 이렇게 많은 군대, 이렇게 많은 복을 누리고 있다는 것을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주 괘씸하게 생각하시고 진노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계속해서 읽습니다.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자손들을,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하늘의 별을 헤아릴 수가 있습니까? 바다의 모래알을 어떻게 헤아리려고 감히 생각조차 할 수 있겠냐는 거죠. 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것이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 이 요압도 그것을 알아서 다윗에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웬일인지 이 다윗이 도대체 뭐에 쓰였는지 요압이 자기에게 와서 아유, 다윗 왕이여, 우리가 이렇게까지 이렇게 많은 하나님께서 인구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는데 구태여 그것을 헤아릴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까지 말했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끝까지 우겨가지고 한번 해보라고 말이지. 그런데 다 하지도 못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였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24절 말씀 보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윗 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우리가 다 헤아려 볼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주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하게도 하시고 빈하게도 하시고 나를 고통 속에도 두시고 또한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도 하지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면 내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다윗의 고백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언제나 내가 어린 소년 목동이었을 때나 아니면 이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가 나에게 족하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은 다윗이 죽을 때까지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왜 나이 많은 다윗에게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기를 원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마음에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렇게 귀하게 살아왔는데 왜 네가 말년에 이제 네 인생이 마치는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네가 어릴 적 가졌던 그 마음을 그대로 끝까지 갖지 못하고 네 마음이 교만해지느냐. 하나님께서 안타까우셔서 그들에게 진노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 내 생명 끝나는 그 순간까지 내 마음이 변치 말게 하시고 내 마음, 내 중심이 하나님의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에 유혹을 받지 않습니까? 온갖 것들이, 그지요? 정말 생각해 보면 나를 향해서, 정말 우리 마지막 시대 성도를 향해서 이 세상의 유혹이 얼마나 얼마나 집요한지, 어떻게 하든지 우리 마음을 뒤집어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그 첫사랑과 주님 앞에 내가 주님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하는 그 마음을 어찌하든지 빼앗아가려고 하는 악한 원수들, 그 가운데서 이 다윗이 24,000명으로 그 모든 전쟁을 막고자 했던 그 마음, 하나님 당신이 나의 왕이십니다.
언제나 그 마음을 갖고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앞에 믿음 잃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마음의 기쁨을 올려드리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모저모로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지도자들의 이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읽게 해 주셨습니다. 다윗 왕을 비롯하여 그 많은 우두머리들, 그 백성들의 지도자들, 하나님 여러 가지 직분을 맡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너희도 이렇게 너희의 생명이 끝나기까지 변함없이 요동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주를 섬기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성도가 되라고 하시는 말씀인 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다윗처럼 주님 연약한 부분이 있지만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겸비하고 또한 회개하며 돌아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참으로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했던 다윗의 심정이 저희들의 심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세상 유혹이 다가오면 올수록 주를 향한 사모하는 마음이 더 간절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주님 기쁘게 해드리는 저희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갑니다. 회개합니다. 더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더 주를 사랑하는 자로 주님께서 기억하시는 당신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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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